이거는 한국인 종특이다. 부리는 전 세계 한국인밖에 없을걸 이거는. 아니 김치 얘기가 그거 생각났다. 인도 친구랑 얘기하는데 진짜 한국인이 궁금해갖고, 야 인도 사람들은 맨날 카레 먹을 때 인도 애가 되게 기분 나빠하면서, 씨발 그럼 너네는 맨날 김치 먹냐 했더니 한국 애가 어! <laughs> 개고기 먹는다는 편견이 있다고? 아 먹는 사람이 일부 있긴 있어. 충격적이라서 그래. 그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와 쟤네 개고기를 먹어야 일반화가 돼버린 거거든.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은 한국인들처럼 강아지 아끼는 민족이 또 없어요. <laughs> 사람이 사람 괴롭히는 영상 올리면 헉 왜 저래 그냥 이러고 넘기거든. 사람이 강아지 괴롭히는 영상이 올라오지? 저 개놈의 어디야 주소 쳐라! <laughs> 반응이 달라 반응이. 인간보다 강아지를 더 좋아한다니까 진짜. 동족보다 강아지를 더 아껴 한국인들은 그래. 나 한참 그 GTA 게임할 때는 그 영상 너네 알잖아 그거. 일단 미션을 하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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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날 뻔했잖아 야옹아. 야옹아 조심해. 아 뭐야 뭐 야려 씨발 뭐 야려! 사람은 존나 패는데 고양이한테 아유 이쁘다 이거 사람들 개 좋아하잖아. 그런 민족이라고. <laughs> 한국인들은 매운 거 잘 먹는다는 것도 있다고? 그거는 편견이 아니고 팩트인 게, 러시아 보디빌더 형님 본 적 있거든요. 국가대표. 그 형이랑 피자 먹었는데 스파이시 페페로니였어요. 근데 먹었는데 신라면보다 덜 매웠어. 근데 살짝 매콤한 정도? 핫소스 뿌린 거보다 덜 매웠어. 안 느끼하네 이 정도였단 말이야. 근육 이만하신데 그거 먹고서 <laughs> 이러고 두 입 먹고 피자 덮고 내려놓으시더라고요. Spicy spicy spicy. 고춧가루 한 주먹 있으면 저 형님 이기겠다 이 생각 들더라.
또 날 채워주는 영감 가득.
한동안 그래가지고 불닭볶음면 챌린지 유행했잖아. 외국인 친구들 그냥 깝친다고 <laughs> 이러고 먹었다가 수돗물 틀고 이러고 있고. <laughs> 어이 외국인 친구들 그거 많이 약해진 거야. 그거 원래 그렇게 족밥 같은 매운맛 아니었어. 덜 매워진 거야 지금. 존나 약해진 거야 니들이 하도 먹어가지고. 불닭 처음 나왔을 때 진짜 뒤졌어. <laughs> 근데 이제 저는 외국인들보다 조금 잘 먹는 편이지 그 매운 거 잘 못 먹어요. 먹으면 피똥 싸. <laughs> 아 근데 약간 그런 거 있어. 불닭이나 엽떡같이 약간 그런 매운맛 있잖아. 그런 거는 좀 못 먹겠어요. 인위적인 매운맛 뭔지 알아? 이 캡사이신 때려박은 맛. 그거 먹으면 다음날 피똥 싸요. 각종 천연재료들로 푹 고하고 매운맛 낸 것들 있잖아. 그런 거 먹어도 혀만 아리고 다음날 괜찮거든. 캡사이신으로 매운맛 낸 건 다음날 무조건 피똥 싸 진짜. 화장실이야 용광로라니까 거기. <laughs> 샘물이 나오더라고. 샘물이 씨발. <laughs> 더러운 얘기긴 한데 이제 그러고 일 보고 나오잖아? 그러면 이제 존나 찝찝해 뭔지. <laughs> 뭔가 어디 앉아있지도 못해. 아씨. 모두 한국인이 매운 거 잘 먹는 건 아니다. 위에 구멍 뚫린다고? 내가 아는 사람 중에 떡볶이 진짜 매운 집이 있거든요. 진짜 매운 집에서 거기서 제일 매운맛 시켜갖고 먹다가 진짜 위에 빵꾸 뚫려고 실려간 사람이 있어. 나는 엽떡 먹는 사람들도 신기해. 엽떡 초보만 먹어도 맵거든요. 초보만 먹었는데 먹는데 땀이 <laughs> <laughs> 초보맛 개맵던데? 초보맛 별로 안 맵다고? 아, 전바점이야. 그러고 나서 초보맛도 안 먹고 있다가 다른 데 초보맛을 먹어봤거든? 그것도 괜찮더라고. 전바점이야 완전 진짜. 아, 또 이 맵부심 부리는 새끼들 또 나왔네. 이거 매운 거 먹는 게 뭐가 자랑이라고. <laughs> 이거는 한국인 종특이다. 맵부심 부리는 전 세계 한국인밖에 없을걸 이거는. 그래, 니 똥 긁다 들아. 고통을 잘 느껴서 아주 좋으시겠어요. 이 마조이트 그냥 <laughs> 니들이 이렇게 팍팍팍 만들어놓고 이 날 맞아도 안 아프당 이러고 있는 거라고. <laughs> 처맞지를 말면 되지 그거를. 매운 거 못 먹는 얘기 나오니까 바로 그냥 맵부심 장전 들어가고서는 그거 족밥인데? <laughs> 저것도 못 먹음? 님 족밥임? 제일 최고 단계 먹는 사람들 신기하다고? 나는 신기하기도 하기보다는 걱정돼. 혀는 받아들여도 이 위는 못 받아들일 거 아니야. 그 사람이 위까지 뭐 철갑을 두르진 않았을 거 아니야. 속 아플 것 같은데 이제 그러다 위염 나는 거야. 위도 괜찮은 사람 있다고? 아 진짜? 나는 개인적으로 이해 못하겠어.
내 친구 매운거 먹고 안 맵다고 하는데 옆에서 땀 겁나 흘리고 있어서 미음치읓 놈인가 했음 키키키윽.
아, 뱀피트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운 거 들어가는 순간 땀이 나는 사람들이 있어. 그렇게 못 먹는 건 아니거든요. 나는 입은 먹을만해. 입은 먹을만한데 땀이 존나 흘러 그냥. 그러니까 나 신라면 정도는 진짜 맛있게 먹는단 말이야. 좆도 안 매워. 신라면 그거 매울 때 빼야 돼 그거. 애초에 모든 매운맛 1단계가 신라면인데 씨, 어떻게 이게 신라면이야. 1단계 신라면, 2단계 엽떡 매운맛. <laughs> 근데 나는 신라면만 먹어 땀이 줄줄 나요. 그럼 사람들이 뭐라 그래? 너 신라면도 못 먹어? 진짜 맵찔인가 보다 이러면. 아니야, 그냥 땀이 나는 거야. 무파마? 그냥 잔치국수야 씨발 그거. <laughs> 그게 뭐가 매워? 불망 라면 나 유튜브에 올린 적 있거든? 표지부터가 존나 살벌해. 이거 먹을 때는 괜찮았거든? 먹고 그날 밤에 잤단 말이야. 자는데 진짜 여기서 용암이 식도 타고 올라오는 게 느껴지는 거야. 움직이는 게 그대로 느껴져. 역류해가지고 으 하고 나오는 거야. 다음날 목 쉬었어요. 그래가지고 나 한 개 먹고 나머지 다 친구 줬어요. <laughs> 친구가 궁금하다고 니 다 가져가 이러면서 줬어 그냥. 아, 친구 좋다는 게 뭐냐, 니 먹어라. <laughs> 친구들도 맛있게 잘 먹은 것 같던데? 라면에 열라면이 제일 맛있어. <laughs> 아니, 진라면 매운맛은 뭔가 싼맛 나고 라면은 열라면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